전국에서 미성년자를 노린 몸캠 피싱이 최근 급증해 연방수사국 FBI가 공공안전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몸캠 피싱은 신체 노출을 유도해 사진이나 영상을 확보한 뒤 이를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돈을 갈취하는 범죄 수법으로 FBI는 최근 일 년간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몸캠 피싱 신고 칠천여 건이 접수됐고 최소 삼천 명이 범죄 피해 사례까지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몸캠 피싱 탓에 자살로까지 이어진 사건도 십여 건에 달했습니다. 피해자들은 신고를 꺼려 실제 몸캠 피싱 사례는 이보다 훨씬 많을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FBI는 몸캠 피싱을 벌이는 범죄자들은 소셜미디어나 게임 사이트, 채팅 앱 등에서 가짜 여성 계정을 이용해 여성으로 행세하면서 십사 세에서 십칠 세의 소년들을 노린다고 전했습니다.
Hey, good morning, everyone. Uh, thank you for joining us today. I think this is a very important topic, uh, and I wanted to talk to you briefly about uh, an increase of crime that we're starting to see here, uh, not only in El Paso, but a nationwide crime.
FBI 국장은 사실 많은 범죄 희생자가 겁을 먹고 이야기를 못하기에 집계에 포함되지 않은 사례가 많을 것이라며 피해자들은 방법이 없다고 느낄 수 있는 만큼 그들에게 혼자가 아니고 희망이 있다고 안심시켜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I can tell you, we've seen approximately about a two hundred percent increase of the sextortion crime uh, in our area of responsibility. Uh, the El Paso F B I